안녕하세요, 김프TV입니다. 앞으로 일주일 뒤면 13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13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수호자로서 준비해야 될 물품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거부터 게임을 계속 하셨던 분이라면 소지품에 보시면 타이탄 행성재료인 알칸가루, 이호의 행성재료인 위상유리바늘, 수성의 행성재료인 시뮬레이션 씨앗, 화성의 행성재료인 세라파이트, 위 재료들이 소지품에 아직까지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13시즌부터는 이 재료들을 더 이상 취급을 하지 않는답니다. 소지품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기념으로 가지고 계셔도 되고, 또는 번지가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 금고에 보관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금고로 들어간 행성들의 위성 재료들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마 13시즌의 금고 행성 재료들이 더 이상 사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거미가 꾸준히 매입을 할 것 같은데요. 그 행성 재료들을 돈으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돈도 남아 돌죠. 그렇다고 저 돈을 가지고 행성 재료를 사기에는 뭔가 아까운 느낌이 납니다. 왜냐면 한 개에 1000 미강체인데 전설 조각 하나를 주면 5개의 행성 재료들을 주거든요. 그래서 미강체를 어떻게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없습니다. 너무 아깝더라고요. 일단 의체를 만들 때는 4000 미강체가 드는데 갈게 되면 반밖에 돌려주지 않습니다. 비행기는 6000 미강체가 들고요. 근데 전설 조각도 또 듭니다. 참새 또한 6000 미강체와 전설 조각이 듭니다. 그렇게 미강체로 다시 소환된 참새를 갈아버리게 되면 반밖에 주지 않습니다. 50%만 돌려주죠. 우승모빌 같은 경우는 6000 미강체에 전설 조각 8개가 들었는데 갈아버리자 3000 미강체와 전설 조각 5개만 돌려줬습니다. 상당한 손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깝더라도 돈이 남아도시는 분들은 거미한테 매일 들리셔가지고 행성재료를 돈으로 구입하시는 게 그나마 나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월 10일 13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반드시 정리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 시련의 장 토큰을 반드시 다 소진하셔야 됩니다. 시련의 장 토큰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다고 그렇게 공지가 나왔죠. 그런데 선봉대 공격전 토큰은 정리하실 이유는 없지만 저는 2500개 정도 있던 선봉대 토큰에서 1500개 정도를 사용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나오는 아이템들 전부 갈아서 전설 조각으로 환원시키기 위해서 그랬는데요. 자발라한테 선봉대 토큰을 주고 전설 조각을 얻으셨다면 그 전설 조각으로 저 같은 경우는 거미한테 와서 행성 재료들을 샀습니다. 왜냐하면 행성 재료들이 있어야 밴시가 파는 업그레이드 모듈 또는 강화 프리즘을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설 조각에 좀 여유가 있으시다고 한다면 전설 조각 한 1000개 정도만 놔두시고 나머지는 거미를 통해 행성 재료로 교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발라한테 선봉대 토큰을 교환하시다 보면 자발라뿐만 아니고 샤크스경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전설 버전의 로켓 발사기를 줍니다. 지금 현재 시즌에서는 경이무기 외에 전설 무기로는 불길한 징조 로켓 발사기가 유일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다른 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이 불길한 징조 로켓 발사기가 나오게 되시면 퍽에 상관없이 일단은 몇 개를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난주 번지뉴스에서도 공지가 됐지만 로켓 발사기가 30% 정도 데미지 상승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추후 13시즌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전설 버전의 로켓 발사기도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새 시즌이 시작되게 되면 주간 리셋 전에도 일부 수호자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미리 채워넣는 경우가 있는데요. 새 캐릭을 다 키우시는 분이라면 1일 현상금을 13시즌 시작 전에 꽉꽉 채워놓으셨다가 13시즌이 시작되면 의체에서 눈부신 빛 개조부품을 에너지 비용 6짜리로 적용을 하신 이후에 퀘스트 완료를 하시게 되면 경험치가 더 많이 오르겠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1일 퀘스트를 탑에서는 자발라하고 방랑자한테서만 받았고요. 그 다음에 행성도 디언킨의 암, 발사기지, 이디제트, 네소스, 유로파 이렇게만 받았습니다. 달하고 꿈의 도시의 1일 퀘스트는 받질 않았거든요. 일단은 꿈의 도시 1일 퀘스트는 경험치가 좀 낮다는 얘기도 있고, 거기다가 달이나 꿈의 도시 1일 퀘스트는 개인적으로는 클리어하기가 굉장히 좀 귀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실현의장 퀘스트는 당연히 걸렀고요. 그런데 이 1일 퀘스트를 받으실 때 휴대폰에서 데스티니 가디언즈 companion 앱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도 그렇게 받았고요. 그런데 제가 지금 퀘스트를 다 못 받는 이유가 이게 가끔가다 에러가 납니다. 그래가지고 빈칸이 없어서 못 받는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저희 워록 같은 경우는 다행스럽게 에러가 나지 않아서 이렇게 1, 2페이지까지 다 채워졌습니다. 아직 몇 칸 남았죠? 자, 이게 따지고 보면은 선행학습하고 비슷한 겁니다. 만약에 저처럼 헌터가 에러가 나지 않고 세 캐릭 모두 1일 퀘스트만 꽉꽉 채워서 받으실 수가 있다고 한다면 총 56개의 1일 현상금을 보관해 두실 수가 있고요. 이 현상금은 개당 6,000 정도의 경험치를 준다고 합니다. 차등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56 곱하기 6,000 맥심으로 잡아서, 그리고 세 캐릭을 다 이렇게 하신다고 하면 곱하기 3, 계획대로만 된다면 100만 8천 정도의 경험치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1일 현상금만 재워놓으신다 하더라도 13시즌 시작과 동시에 100만 8천의 경험치를 얻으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초보자분들이 13시즌이 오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는 거미한테 매일같이 방문을 하셔가지고 소지하고 있는 알칸가루라든가 위상유리바늘, 시뮬레이션 씨앗, 세라파이트 등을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얼마라도 건질 수 있을 때 건져야죠. 그 다음 나머지 부족한 행성재료들도 매일같이 조금씩 구비를 해 놓으시는 게 좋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즌이 시작되면 바로 업그레이드 모듈, 강화코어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바로 투력을 올려야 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실현내장 토큰은 100% 다 소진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1일 현상금을 가능하시면 세 캐릭 다 채워놓으시면 좋죠. 시즌 패스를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시즌 등급을 올릴수록 시즌 패스에서 지급되는 보너스 물품들을 빠르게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